오늘은 북수원의 첫 번째로 들어오는 지식산업센터이고 아이씨에서도 매우 가까우며 지티엑스, 비알티, 인동선 등 여러가지 교통의 개발 호재로 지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우성테크노파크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대지면적 이천사백육십 평, 연면적 만 육천육백육십 평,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각 층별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지하 일 층에는 주차 공간과 창고가 팔십삼 개가 있고 하역장이 이곳 있습니다. 지하 일 층에 있는 창고 앞에는 메인 복도의 넓이가 삼 점 삼 미터로 지게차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. 창고 크기는 계약 면적 십이 평에서 사십구 평까지 다양한 크기가 있으며 평 단가는 삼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. 지하 이 층에는 주차 공간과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동회의실이 여덟 개 있고요. 지하 삼 층에는 주차 공간과 관리실, 기계실, 전기실이 있답니다. 화물 엘리베이터 앞에는 넓은 하역장이 두 군데가 있어 물품 상하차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고요. 지상 일 층에는 근린생활 시설이 들어올 예정이며 평수도 다양하고 이곳은 위치에 따라 분양가가 차이가 나서 직접 문의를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층에서 오 층까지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차량이 편리하게 진출입할 수 있는데요. 드라이브인 시스템이란 내 사무실 앞까지 차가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이고 door to door는 사무실 안까지도 차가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일 층에서 오 층까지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무실은 층별로 주차 공간과 사무실이 삼십팔 개씩 있는데요. 사무실은 계약 면적 약 이십오 평에 약 칠백이십에서 칠백육십만 원 정도이며 별도로 발코니 면적이 이 평 제공됩니다. 코너에 위치한 이 개 호실은 발코니 면적이 좀 더 넓은 오 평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조건의 호실은 오픈도 하기 전 다 마감되는 실정이라서 미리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좋은 호실을 받을 수 있으시답니다.
최근 아파트 시장이 여러가지 어려움으로 인해 투자의 발길을 찾을 수 없는 시점에서 투자자들이 너무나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지식산업센터로 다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정보를 알아놓으셔야 좋은 조건의 호실을 가질 수 있으시답니다. 일 층에서 오 층까지의 드라이브인 시스템은 현재 분양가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만 원 정도입니다. 육 층에서 십일 층까지는 섹션형 오피스텔로 주차 공간은 별도로 없고요. 주차는 지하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되십니다. 육 층에서 십 층은 각 층별로 사무실이 오십삼 개씩 있고요. 십일 층은 오십 개의 사무실이 있으며 계약 면적은 이십사 평에 평당가는 육백팔십에서 칠백삼십만 원 정도이며 별도로 발코니 면적이 이 평 정도 제공되고 코너에 위치한 이 개 호실은 발코니 면적이 오 평 정도 제공됩니다. 십이 층과 십삼 층에는 라이브 오피스가 각 층별로 사십구 개의 사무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라이브 오피스는 주로 일 인 기업이 사무실에서 업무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주방과 다락방, 화장실 그리고 취사 가능한 시설이 그리고 잠도 잘 수 있는 시설이 가능한 곳이 라이브 오피스인데 계약 면적은 십오 평 정도이고 평당가는 천만 원 정도이니 대략 일억 오천 정도 하겠습니다. 각 층별 발코니 이 평과 휴식을 위한 다락방 삼 평 정도는 서비스로 제공이 됩니다. 십이 층은 너무 좋은 것이 추가로 테라스를 사 평 정도 제공해주니 너무너무 좋은 곳이고요. 십이 층 코너는 더욱더 좋은 곳이 추가로 십이 평 정도 크기의 테라스가 제공되니 저는 십이 층 코너의 오피스가 너무 탐이 나네요. 그런데 아쉽게도 이런 좋은 호실은 오픈도 하기 전에 다 나가버려서 물건이 없답니다.